야야, 나 큰일 났어.
왜? 대체 뭔 일이길래 큰일 가지?
아니, 이번 주에 결혼식 3개나 있잖아. 우리 동창들이 본 한꺼번에 결혼해서 우리 같이 가는 거.
어, 그치? 근데 그게 왜?
근데 나 갑자기 출장이 잡혔네. 수요일에 출발해서 다음 주 수요일에 돌아오는데, 아, 어떡하냐.
와, 진심? 타이밍 뭐냐?
그러니까, 아, 진짜 하필 2주에 왜 겹치냐고. 어떡하지?
그럼 그냥 못 가는 거지 뭐. 회사 일인데 그럼 뭐 어쩌냐?
그렇지. 아, 못 가서 미안하다고 카톡하면서 축의금이나 보내줘야겠다.
어? 축의금 계좌로 보내주게?
어, 왜? 요즘 다 그렇게 하잖아.
야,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아니라고? 뭐가?
그런 건 무조건 실물로 줘야 맛이 살아. 봉투로 줘야지.
에이, 그래도 요즘은 다 계좌로도 하던데.
그건 결혼식 가기에 애매한 사이들이나 하는 거고, 넌 진짜 친한 애들인데 계좌로 쏠랑 주는 게 말이 되냐? 너 그러면 뒤에서 싸가지 없다고 욕 들어. 봉투에 이름 써서 넣어주는 거랑 계좌로 툭 보내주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다니까?
그런가?
어, 완전 다르지. 나중에 100% 말 나온다 너.
에이, 설마.
결혼식은 그런 거 다 봐. 특히 어른들 있는 자리면 더 그래. 격식이라는 게 중요하다니까 생각보다.
그렇긴 하지. 아, 그럼 어떡하지? 나중에 따로 만날 때 전해줄까, 그럼?
아우, 그것도 좀 아니지. 결혼식 다 끝나고 전해주는 것도 좀 그래. 그냥 내가 네 축의금 가져가서 전달해 줄게.
네가 대신?
어, 내가 가서 네 이름으로 봉투 내고 인사하고 오면 되잖아. 봉투 주면서 네가 못 와서 너무 아쉬워했다고 말도 해주고. 이게 또 카톡으로 말하는 거랑 실제로 말하는 거랑 다르다?
아니, 그래도 그런 걸 너한테 맡겨도 되나 모르겠네.
야, 우리 사이에 그게 뭔 소리야. 너 설마 나 의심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괜히 너 귀찮게 만드는 거 아닌가 해서 그렇지. 미안해서.
아우, 귀찮게 뭐가 귀찮냐? 안 갈 결혼식 대신 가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나도 가야 되는 결혼식인데 봉투 하나 들고 가나 두 개 들고 가나 똑같아. 나한테 맡겨.
그래도 축의금은 내가 직접 보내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내 말 뭘로 들었냐? 그건 받는 사람 입장에서 깔끔한 게 아니라니까.
그래?
완전 아니지. 아무리 이유가 있어도 계좌로 툭 보내면 아, 쟤는 귀찮아서 안 왔구나 이렇게 느껴진다니까. 출장이라고 말해도 그냥 거짓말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아, 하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럼 나 진짜 너한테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당연하지. 나만 믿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네 덕에 살았다.
이거 뭐 별거라고. 나한테 계좌로 돈 보내주면 내가 당일에 빳빳한 새 지폐로 뽑아서 봉투에 넣어줄게. 어때?
어떡긴 완전 믿음직하다. 고마워. 내가 출장 갔다 오면 한턱 쏠게.
오케이, 기대하고 있을게.
3달 뒤. 어, 야 왔냐? 왜 보자고 했는데? 야, 오랜만에 보는 건데 왜 말투가 그러냐? 나한테 뭐 섭섭한 거 있어? 용건만 말해. 나 바쁘니까.
네가 이래서 불렀다. 그냥 허심탄회하게 술 먹고 풀자고. 너 요즘 나한테 뭐 화난 거 있지? 그냥 다 말해. 듣고 내가 사과할 테니까. 너 그걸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모르니까 묻지. 대체 왜 그러는데. 설마 내가 네 결혼식에 못 가서 그래? 아, 그건 내가 말했잖아. 출장이 있었다고. 축의금도 전달했고. 축의금? 너가 지금 축의금을 입에 올리니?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야, 내가 못 간 건 미안한데 말이 좀 심하다. 어이없을 게 뭐가 있어. 못 가서 미안하다고도 했고 축의금도 제대로 보냈는데. 제대로? 그게 제대로라고? 야, 너 내가 니네 오빠 결혼식에서 얼마 냈는지 기억하니? 근데 그걸 이렇게 돌려줘놓고 그걸 말이라고 해 지금? 야, 지금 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제 모른 척까지? 됐다. 너랑 더 말도 하기 싫어. 아니, 모른 척이 아니라 내가 그것보다 더 많이 했으니까 그렇지. 뭐? 야, 너 대체 나를 뭘로 보고 그러냐? 네가 우리 오빠 결혼식까지 와서 축의금까지 내고 가줬는데 내가 네 결혼식에 그 축의보다 어떻게 적게 내? 그거보다 더 크게 줘야지. 너 대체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축의 3만 원 냈잖아. 뭐? 내가 3만 원을 냈다고? 그래, 민지가 대신 전달한 봉투 안에 분명히 3만 원 들어있었다고. 잠깐만, 3만 원이라고? 어, 3만 원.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분명히 민지한테 20만 원 보냈단 말이야. 20만 원을 보냈다고? 어, 그럼 민지가 대신 뽑아서 봉투에 넣어가지고 전해준다길래 야, 여기 송금 내역이랑 대화한 내용도 있어. 봐봐. 아, 어디 봐봐. 어, 진짜네? 그치? 내가 미쳤다고 너한테 3만 원을 내겠냐고. 하나도 안 친한 사람한테도 안 내 금액을. 와, 씨, 이거 뭐야? 난 이런 것도 모르고 너한테 섭섭해가지고. 야, 잠깐만. 어, 왜? 너 그럼 은수랑 혜진이한텐 각각 얼마 줬는데? 걔넨 너보다 덜 친하니까 10씩. 왜? 와, 미쳤네. 야, 걔네도 네가 자기한테 3씩 했다고 난리야 지금. 뭐? 그게 뭔 소리야? 나 진짜 10씩 했어. 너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되니? 넌 당연히 10을 했겠지. 근데 그걸 지금 민지가 빼돌린 거잖아 지금. 뭐? 와, 이민지 진짜 음흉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은 했는데 어떻게 친구가 준 축의금을 빼돌릴 생각을 하니? 미쳤네. 너 자칫하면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야 지금. 이거 솔직히 그냥 모르고 넘어갈 확률 높잖아. 야, 아무리 그래도 민지가 그럴 리가. 아, 그럼 누가 나머지 돈 빼돌린 건데? 너 아니면 걘데 너 아니잖아. 이게 뭔... 아씨, 그러니까 내가 학생 때부터 이민지랑 놀지 말랬지. 소문도 더러운데 대체 뭘 믿고 돈을 맡겨. 아니, 잠깐만. 나 우선 민지랑 따로 대화 좀 하고 올게. 진짜인지 알아보고. 물어보긴 뭘 물어봐. 그럼 맞습니다 하고 돌려주겠냐? 배째라고 하고 나 잡아떼겠지. 그래도 우선 사정은 들어봐야지. 일단 들어보고 올게. 1시간 뒤.
야, 갑자기 집 앞까지 와서 나오라니 뭐 무슨 일 있어?
너한테 좀 확인할 일이 있어서.
확인할 일? 그게 뭔데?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 너 축의금 제대로 전달한 거 맞아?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지금 나 의심해?
의심이라고 하면 할 말 없긴 한데 증거가 있어서 그래.
증거? 무슨 증거?
네가 축의금 대신 전해준 3명 전부 다 내 이름으로 3만 원씩 들어왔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너한테 준 돈은 총 40만 원이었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넌 또 가서 그걸 하나하나 확인했냐? 와, 진심 짜치네.
말 돌리지 말고 네가 한 짓 맞냐고.
그래서? 맞으면 어쩔 건데?
뭐?
맞다고. 근데 맞으면 어쩔 거냐고.
너 지금 친구 돈 빼돌린 거 들켜놓고 뭐가 이렇게 당당해?
네가 뭐 어떻게 할 방법 같은 건 없으니까. 신고도 안 되고 뭐 끽해야 소문? 근데 그런 애들 좀 안 보고 산다고 내 인생에 무슨 문제가 있겠어? 안 그래?
너 이런 애였어?
야, 그러니까 왜 돈을 남한테 맡기니? 어? 자기 돈, 자기 물건은 남한테 맡기는 거 아니다. 알겠니? 언니가 큰 교훈 하나 준 거야.
고작 30만 원 남짓한 돈 때문에 친구 속이고 버리는 인간이 할 말이냐 그게?
야, 네가 뭘 모르나 본데 꽁돈은 그게 얼마가 되든 맛있는 거야. 알겠니? 아무튼 그거 따져 물으러 온 거면 나 간다.
가기 전에 나 너한테 물어볼 거 있는데.
뭔데?
너 저번에 술 먹고 우리 집에서 잔 거 기억나니?
기억나는데 뭐 설마 숙박비라도 내놔라 이런 짜치는 말 하는 거 아니지?
아니, 너 그날 뭐 잃어버린 거 없냐고.
잃어버린 거? 없는... 어? 잠시만. 설마 그 내 커플링 말하는 거야?
어.
야, 설마 그거 네 집에 있어?
글쎄, 궁금해?
야, 잠시만. 너 그거 몇백짜린 거 알지? 네가 지금 나한테 앙심 품었다고 그거 갖다 팔면 너 절도야. 나 너 바로 고소 들어간다. 알겠어? 그러니까 그냥 야랄 말고 내놔.
내가 너니? 내가 왜 그런 짓을 해?
그럼 반지 내놓을 거지. 빨리 내놔.
못 내놔.
뭐? 그게 뭔 소리야?
그게 네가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기 전까지는 네가 잃어버린 그 반지를 내가 되게 잘 보관해뒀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근데 네 말 듣고 보니까 나도 그날 술 취해서 내가 착각한 거더라고. 너 그날 술에 취해서 네가 직접 그 반지 변기에 넣고 물 내렸잖아. 기억 안 나?
뭐? 너 미쳤냐? 내가 언제 그랬어?
역시 술에 취해서 기억 안 나나 보네. 너 그랬어. 참 몇백짜리 반지를 변기에 버리다니 너도 참 너다.
야, 이 미친년아! 그게 뭔 헛소리야? 야, 딱 알겠네. 너 지금 나한테 화나서 집 가자마자 그거 변기에 집어넣고 물 내리려고 지금 빌드하는 거지. 어, 그리고 술 취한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럴 수도 있겠지.
너 딱 걸렸어. 야, 너 내가...
근데 그거 증명할 수 있어?
뭐?
우리 집엔 CCTV도 없고 뭣도 없는데 그걸 내가 물에 넣고 내린 건지 네가 술에 꼴아서 내린 건지 구분하고 증명할 수 있냐고.
그건...
증명 못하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참 너도 너다. 고작 30 먹고 몇백 날리고. 그럼 난 간다.
야야, 잠시만. 아씨, 그래, 내가 미안. 돈에 눈이 멀어서 그런 미친 짓을 했어. 진짜 미안해. 돈도 돌려줄게. 그니까 그 반지 돌려줘. 그거 진짜 개비싼 거야. 제발. 그리고 나 그거 잃어버리면 남친한테 죽어. 제발.
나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네가 변기에 넣고 내렸다니까. 나한테 말한다고 되겠니? 가서 하수구라도 찾아보든가.
야씨, 너 그거 구라잖아. 아직 집에 있잖아. 어? 야, 내가 진짜 미안하다니까. 어? 제발 좀.
없다니까 그러네. 그럼 난 이만 간다. 다시는 보지 말자.
야, 너 잠깐 화나서 그냥 그러는 거지. 진짜 가서 변기에 내릴 거 아니지? 어? 야, 내가 진짜 미안하다고. 돈 돌려준다고. 야, 야!
진짜 열심히 영상 만드는데 나만 실버 버튼이 없잖아? 여러분, 실버 버튼 받게 구독 좀 해주세요. 아, 제발요.